안녕하세요. 스티브 코딩의 상민새입니다.
스티브 코딩.
오늘은 6학년 과학 시간에 적용할 수 있는 내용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문제를 보시죠. 사실 6학년 과학뿐만이 아니라 마인크래프트의 가장 기본은 건축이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학년의 학생들과 그리고 모든 교과에서도 어느 정도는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6학년 2학기에 보면은 계절의 변화라는 단어 있는데 여기 보면 이런 활동이 나옵니다. 태양 고도와 방위를 고려한 집 디자인하기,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태양이 겨울이 되면 낮아지고 고도가, 그리고 여름이 되면 고도가 높아가죠. 그리고 덥고 그리고 춥다, 이런 계절의 변화가 생기게 되는데 거기에 적응할 수 있는 집을 만들어 봐라, 이런 겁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한옥에 담긴 과학에 대해서 한번 볼 수 있게 되겠죠. 한옥이 이렇게 만들어졌다. 그런 걸 보면서 학생들이 나름대로 창의적으로 집을 만들어 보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저는 몇 가지 학생들이 만들어 놓은 이 집들을 보여드리면서 선생님들께서도 혹은 학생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만들어 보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보여드릴 집은요. 자, 학생들이 좀 미완성을 했다는 점을 조금 알아주길 바라겠고요. 예, 작은 게임을 넣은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저는 그 학생들이 얼마나 그 목표에 맞게 만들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창문을 이렇게 두는 것은 좋은 거겠죠. 창문을 두고 그 다음에 이렇게 처마를 구조를 했습니다. 처마를 만들어서. 자, 물론 처마가 좀 짧다 길다는 조금 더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태양의 고도에 맞게 이게 처마가 조금 더 길다면 여름에는 이제 햇빛이 안 들어오게 할 수 있고 겨울에는 햇빛이 들어오게 할 수 있겠죠. 물론 커튼을 쓰는 것도 방법이겠습니다만 한옥의 처마가 그런 기능을 하고 있죠. 이렇게 안에도 한옥처럼 이렇게 잘 만들어 놨네요. 그리고 나무를 이용했다는 것도 학생들이 조금 강조하는 것 같아요. 나무를 이용해서 이렇게 해서 어떤 추위와 어떤 여름 이런 것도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돌로 이렇게 디자인해서 어떤 차가운 혹은 습기 이런 것들이 올라오지 않도록 했네요. 자, 그 다음 작품은 이 작품인데요. 역시 한옥의 모습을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담을 지었고 저렇게 지키는 사람도 있네요. 아, 지키는 사람이 있고요.
들어오면 이렇게 아주 컬러풀한 이런 입구가 있고, 저기 지키는 사람도 있네요. 자, 청소 중, 청소 중이랍니다. 아, 뭐 하고 있지? 안녕하세요 주인님. 그래, 어서 오너라. 얘네 잡담하는 것 같은데? 노예? 마당을 쓸고 있는 중이다. 자, 에이전트가 여기 또 귀엽게 위치하고 있네요. 집을 한번 들어가 보면요. 아, 요렇게 돼 있네요. 요렇게 창문을 열 수 있는 구조가 돼 있네요. 자, 창문을 요렇게 열 수 있습니다. 옛날에는 이제 전등 같은 게 없었기 때문에 요런 창문으로 빛을 조절을 했겠죠. 아, 좋습니다. 아, 요렇게 방으로 또 들어가고. 좋습니다. 책이 있네요. 오, 엄청난데요? 이렇게 서당에서 공부를 하기도 했겠지만 이런 양반집 자제들은 이렇게 집에서 연구를 하고 공부를 하고, 자, 바깥이 또 보이고 공기도 잘 통하고 좋습니다. 자, 밖을 좀 더 이렇게 보면요. 이 처마가 아주 저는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처마의 길이가 적당하게 위치해 있는 것 같죠. 이렇게 태양 고도가 높으면 빛을 막아주고, 태양 고도가 낮으면 빛이 들어오게 해서 따뜻하게 할 수 있는, 더울 때는 시원하게 해주고요. 빛을 막아서. 자, 이렇게 아주 잘 만들어진 집이네요. 밖에 밭도 있고요. 아주 아름다운 집이네요. 자, 다음 집으로 왔습니다. 뭐지? 닫힘 열림. 누르란 뜻인가요? 열렸어요. 엄청나네요. 닫힘. 닫히고. 오. command block으로 한 것 같습니다. 그죠? 자, 들어가 보죠. 엄청 으리으리합니다. 자, 위에서 좀 보죠. 자, 이렇게 수영장도 있고, 뭐, 그죠? 더 여름에 하려고. 자, 밭도 있고, 화단도 있고. 이건 뭘죠? 수족관? 아, 좋습니다. 자, 빙 둘러볼까요? 와, 엄청납니다. 자, 처마 역시 좋습니다. 처마와 창문의 모습. 아, 아름답죠? 야, 처마와 창문이 아주 잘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이런 거. 와, 좋습니다. 야, 이건 뭐 상자 안에 수상한 기분이 들어. 한번 열어보는 게, 열어볼까요? 뭐 이런 거 있네요. 이게 필요한 건 아니고. 버튼 설명서? 뭐지? 뭐죠? 출입금지 구역의 command 위에 버튼을 설치하시오. 어? 알겠습니다. 자, 일단은 더 둘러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 집이 구별되는 점은 뭐냐면 바로 이렇게 띄어져 있다는 점이에요. 띄어져 있어요. 자, 이렇게 띄워 놓으면 밑으로 바람이 통하겠죠. 그리고 아래에서 올라오는 습기와 뭐 추위 같은 걸 막을 수 있는 그런 기능도 하겠죠. 그래서 바람이 통해서 좋은 점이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안으로 일단 들어가 볼까요? 자, 들어갑니다. 자, 좋아요. 오. 노래방. 아, 뭐 이런 게 나오고 있어요. 아, 좋고요. 그 다음 출입금지. 아, 여기가 출입금지 구역이구나. 버튼을 눌러라. 버튼, 버튼이, 버튼, 버튼. 버튼을 한번 설치해보죠. 어? 뭐 이거? 이건 뭔가요? <laughs> 아주 이런 걸 만들어놨네요. 아, 별, 관련은 없지만 이렇게 재밌게 또 이렇게 만들어놨네요. 이 한옥에 사는 사람들이 혹시 우주인? 다시 돌아갑니다. 우주인이 지은 한옥이 아닌가. 서재. 아, 어우, 멋져요. 이런 거 어떻게 만들었죠? 야, 좋습니다. 문도 열려. 와, 대박. 이쪽. 이게 다 지금 창문이죠? 처마에서 내려오는 빛이 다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이쪽 뭐죠? 무서운 기운이? 뭐지? 핫. 아, 먹을 거. 핫. 엄마의 검. <laughs> 엄마가 무서운 걸로. 이건 뭐죠? 아, 수도꼭지 같은 걸 형상화한 화로 있고, 아마도 부엌인 것 같습니다. 아, 좋아요. 자, 이쪽도 있네. 주인방. 아, 주인방은 역시 넓네요. 뭐 이렇게 넣을 것도 많고. 야, 이게 벼루, 그리고 이제 그 어떤 붓 이런 거. 아, 좋아요. 엄청납니다. 사랑방. 손님이 오는 사랑방.
좋습니다. 사랑방에도 이렇게 자, 밖을 볼 수 있는 창문. 아, 좋아요. 아름답습니다. 자, 노래방이 인상적이네요. 조선시대 사람들도 노래방을 했다. 아, 조선시대란 건 모르지만. 자, 엄청난 집이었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계절과 기후에 적응할 수 있는 그런 집 만들기, 이런 활동을 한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꼭 6학년에서 뿐만이 아니라 다른 학년에서도 내가 살고 싶은 집, 내가 살고 있는 집, 내가 원하는 집, 이런 것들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활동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스티브 코딩 상민 쌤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